좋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좌우 앞에 있는 분들과 인사를 나눕니다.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축복합니다. 예, 오늘도 신실하신 주님께서 우리들 가운데 각종 필요한 대로 충만하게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그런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오늘 사도행전 2장 말씀 첫 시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2장 1절부터 이 4절 말씀은 정말 예수님의 초림 이후에 가장 위대한 역사의 현장을 여러분들이 이제 보고 계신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떤 말씀입니까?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이 강림하시는 사건이죠. 성령의 강림의 역사. 예수님은 초림하셨다가 승천하셔서 떠나가셨죠. 육신은 떠나가셨습니다. 근데 성령은 초림하시고 영원토록 우리 안에 거하신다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약속이고 보증이었죠. 그래서 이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의 성령의 역사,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 그리고 이 오순절의 역사를 가장 강하게 우리 한국 교단에서, 세계 교단에서 가장 강하게 부르짖는 게 누구냐면, 어느 교단이냐면 바로 저희 성결교단입니다. 예. 그래서 아예 이름도 성결이에요. 성결. 예, 성결이 뭐냐면 성령이거든요. 예, 성령 충만을 성결이라고 합니다. 줄여서 성령 충만을 줄여서 성결이라고 하는데, 이 성결의 역사가 온 땅 가운데, 온 세계 가운데 드러나도록 외치는 교단, 예, 성결교단입니다. 근데 이 성결교단에서 외쳤던 오순절 이 마가의 다락방의 그 어떤 역사적 의미, 또 그런 것들을 우리가 또 살펴보고, 성결 교우들이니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또 성령 받아야 된다, 이것도 좋지만 그 유래나 이런 것들도 알아두면 우리가 또 힘이 되고 능력 있게 이 복음을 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의 성령 역사, 오순절이라는 자체가 가지고 있는 역사적 의미와 어떤 농경적 의미들이 있습니다. 구약에서 이제 예수님과 예수님의 초림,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이것을 영혼의 구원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혼이 구원받는데, 요것을 상징하는 게 뭐냐면 구약의 유월절입니다.
그러니까 유월절이 출애굽 백성, 애굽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마지막에 있었던 10번째 재앙이지 않습니까? 어린 양의 피를 문 인방과 지방에 바르고, 그 다음에 그 피가 있는 곳은 그 안에 있는 사람의 인격과 성격과 민족과 그 어떤 것도 따지지 않고 죽음의 사자가 그냥 넘어가죠. 지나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Passover Day, 그래서 유월 한다 그래서 유월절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뭘 보느냐? 어린 양의 피를 보는 거죠. 그 유월절에 어린 양이 누구시죠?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묻어 있는 걸 보면 주님의 심판이 그냥 지나가죠. 그래서 우린 영생 천국을 얻게 되는 이 비밀이, 그러니까 생명을 보존하잖아요. 장자들의 생명이, 애굽의 그 장자들은 다 죽는데 그것을 상징화한 게 유월절이죠. 그래서 유월절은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이죠. 그렇죠? 예, 그렇게 딱 상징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구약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고, 자, 유월절이 출애굽을 상징한다면 출애굽을 하고 어디에 들어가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동안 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던 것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뭘 수확해요? 예, 보리를 수확합니다. 보리와 밀 뭐 이런 것들을 수확하는데 그 보리 수확하면서 첫 수확할 때 만나와 메추라기가 끊어집니다. 자, 그리고 이제 새로운 시대가 열리죠. 요 새로운 시대, 그래서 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정착하면서, 약속의 땅에 들어가고 정착하면서 만나와 메추라기가 아니고 새로운 그 보리, 밀 이거를 수확하여 먹게 된 새로운 삶을 상징하는 게 뭐냐면 오순절이에요. 예, 이 오가 뭐냐면 헬라어로 펜테라는 뜻이죠. 펜테. 근데 발음상 펜타라고 해요. 그래서 펜타, 50번째, 오가 펜타, 펜테고요. 50번째는 Pentecostal. 그래서 오순절 운동하면 Pentecostal 성령의 임재를 운동하고 그것을 드러내는 그러한 운동을 Pentecostal 운동이라 그래요. 그래서 오순절 날이 상징하는 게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그 주님이 주신 밀과 보리를 첫 수확해서 먹게 되면서 이 만나 메추라기는 끊어지고 새로운 삶의 시작을 이제 상징하는 게 오순절이에요. 요날 뭐가 임했다고요? 성령이 임한 거예요.
그러니까 보이는 육신의 예수 그리스도를 그렇게 함께 살던 백성들이, 신약 백성들이 이제 새로운 누구를 통해, 성령을 통해 새로운 삶을 살게 되는 것들을 유월절과 오순절이 상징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구약의 3대 절기가 뭐냐면 유월절, 칠칠절, 초막절이에요. 예, 장막절이라고도 하죠. 그러니까 유월절이, 우리는 유월절을 오순절, 아니 유월절을 무교절이라고도 같이 가죠. 같이 묶여 있어요. 유월절 첫날이 유월절이고 그 둘째 날부터가 이제 무교절이에요. 누룩 없는 빵을 먹는 그런 절기. 그래서 유월절, 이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이제 상징하고, 그 다음에 이 칠칠절이 뭐냐면 안식 후 유월절 다음 안식일로부터 70일째 되는, 아니 50일째 되는 날. 그래서 이제 칠칠절, 77이 49, 다음 날 50일째 해서 칠칠절이라 그러는데, 이 칠칠절이 오순절이에요. 같은 말입니다. 칠칠절, 오순절, 맥추절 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맥추감사주일 지내잖아요. 그게 이제 그 예수님 부활절로부터 50일째 되는 그런 주간이 일곱 번째 되는 주간이 주일이 이제 오순절로 지키게 되는데, 칠칠절, 오순절 같은 말이고, 이제 초막절, 장막절 같은 말이고, 이런 큰 그 구약의 절기, 3대 절기 속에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순절을 맞아서 1년에 세 차례, 이 세 차례, 유월절, 그 다음에 칠칠절, 오순절이라 그랬죠. 그 다음에 초막절, 장막절. 이 오순절날 3대 절기이기 때문에 온 세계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3대 의무죠. 이 세 가지 이 절기를 지키는 거 3대 의무. 그래서 이제 모여든 거예요. 쫙 모여들었는데, 그때 이제 120문도는 어제 우리가 말씀을 살펴봤듯이 절차를 쫙 끝내고 이제 맛디아를 뽑아서 12명의 걸인한 걸, 가룟 유다가 걸인한 걸 채우고, 그리고 전심으로 뭘 하고 있었어요? 기도하며 찬양하며 예배드리며 주님께 약속하신 것을 품고 기다린 거예요. 주여 도와줘. 그게 막 기도하고 있는데 뭐가 임해요? 성령이 임한 거예요. 그래서 성령이 임해가지고 지금 오늘 이 사건이 일어난 거예요. 그들이 함께 모였는데 홀연히 2절에 보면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자, 이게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자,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어떻게 됐어요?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자, 눈에도 보이고요, 소리가 예, 바람 같은 급하고 바람 같은 소리가 들리고, 그 다음에 뭐예요? 그들이 다 성령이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이거 방언이죠. 말하기를 시작하니 이 소리가 들리고, 그러니까 말이 되고 소리가 들리고 눈에 보이고. 예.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현상이에요, 현상. 뭐가 임하는 현상이에요? 자 보세요. 예수가 임할 때는 소리가 있었어요, 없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예수님의 초림, 그 성탄절, 이게 소리가 없잖아요. 소리가 아무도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가 예수님 영접할 때 소리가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영접했는데 이게 잉태된 게 느껴졌다. 그분은 초감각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진짜로 몰라요. 지구가 돌아가는 소리가 느껴져요, 안 느껴져요? 그걸 느끼는 사람이랑 똑같아요. 여러분, 벌레가 기어가는 소리가 들려요, 안 들려요? 그걸 듣는 사람이랑 똑같아요. 이게 안 들려요. 그러니까 예수의 임재는 그래요. 왜냐하면 나중에 알게 돼요. 나중에 이제 마치 이렇게 엄마, 그러니까 아가씨가 결혼을 해서 아기를 딱 잉태했는데 아기를 잉태한 걸 처음에 알아요, 몰라요? 모르죠. 그거 아는 사람은 그거 그 여자 진짜 약간 뭔가 <laughs> 굉장히, 그러니까 몰라요. 그러다가 이상하다, 주기적으로 하는 반응이 왜 없지? 그러다가 병원을 가든가 뭔가 이렇게 체크를 하든가 해서 그 다음에 알죠. 모릅니다. 여러분, 예수 영접은요, 사실 인간의 감각과 감정과 이런 것들로 아는 게 거의, 이 바울도 모르잖아요. 바울도 몰라요. 예수를 만났는데 이게 뭔지 모른다고. 그러니까 이 양반은 놀래서 몰랐고 나머지들은 그냥 믿었죠, 뭐 받아들였죠, 영접했죠. 뭐 그리고 뜨뜻미지근하고 뭐 그렇고 그냥 교회 다니는 거지 뭐. 교회 다니는 거지 뭐. 어떤 현상이 없어요. 근데 성령은요, 성령은 현상이 있어요. 여러분, 이게 굉장히 큰 차이입니다. 성령은 현상이 있어요. 제가 시간이 많이 없어서 그냥 일단은 저 한번 볼게요. 사도행전 4장. 그러니까 이게 왜 제가 이 얘기를 하냐면, 장로교는요, 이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임한 성령의 역사가 여기서 유일회적으로 끝났다, 이렇게 교리를 말해요. 근데 여러분, 성경을 눈을 뜨고 그냥 성경을 보면 그게 아니고 예수님의 약속이 그 성령이 오시면 너희와 영원토록 같이 있을 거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그리고 이후에 성령 받은 분들의 증언들이 계속 있거든요. 그리고 성경을 보면 사도행전만 보더라도 이 성경에 반복적으로 성령이 임해요. 그러니까 유이례적으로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만 임한 게 아니고 그 이후에 계속 성령이 임해요. 그러니까 유이례적으로 마가의 다락방에 임했다라는 것이 안 통하자 나중에는 그 시대 초대 교회만 성령이 임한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그렇잖아요. 성경 보면 한번 보실까요? 사도행전 4장 31절 거기 보면 시작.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 이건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 이후에 일어난 일이에요. 예, 베드로가 잡혀 들어가서 아니 막 고문받고 막 그 예수의 이름으로 전하지 말아라 그러는데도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옳지 니네 말 듣는 게 맞냐 그러면서 예수의 이름을 전한다 그러면서 막 그럴 때 풀려나서 와가지고 이제 같이 동료들과 같이 기도할 때 성령이 또다시 임하는 장면이에요. 그리고 사도행전 8장 15절 17절 여기는 뭐냐면 시작. 그들이 내려가서 그들을 위하여 성령 받기를 기도하니 이는 아직 한 사람에게도 성령 내리신 일이 없고 오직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만 받을 뿐이더라. 이에 두 사도가 그들에게 안수하며 성령을 받는지라. 이게 뭐냐면 16절 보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인데 저 보세요. 예수의 이름으로 뭐만 받아요? 세례, 물세례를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 사람들인데 성령을 못 받았어요. 그래서 17절 거기 보면 두 사도, 이게 빌립과 이제 사도예요. 그래서 그들에게 안수하며 뭐가 임하는 거예요. 저거 이방인들이에요. 사마리아인들. 이방인 지역이에요. 저기 가가지고 성령을 이제 베푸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9장 17절 18절 그 유명한 사도 바울이죠. 시작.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이르되 형제 사울아, 주 곧 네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그럼 이게 성령 세례 먼저 받은 케이스예요. 여기는 물 세례를 뒤에 받고. 예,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도 바울이 변화되는 장면이죠. 그 다음에 사도행전 10장 44절 46절에 보면 고넬료라는, 이거 헬라인이에요. 헬라인. 그 중에서도 로마인이에요. 로마인. 시작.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 성령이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신자들이 이방인 애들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라니 이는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 높임을 들음이라. 그러니까 이 로마인들, 군사들의 병사들, 특히 백부장 고넬료. 그러니까 이들이 성령을 받는데 베드로가 말씀을 전하는데 성령을 받는 거예요. 근데 막 방언을 말하고 막 그러는 거예요. 예, 그런 장면들이죠. 사도행전 11장 15절 18절. 그러니까 이것들을 가지고 이제 이 이방인 고넬료 로마인들 병사들이 성령 받은 거를 가지고서 유대인에서 기독교인으로 개종했던 이 유대교 기독교인들이 야, 왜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냐, 왜 이방인과 교제하냐 막 그러면서 힐난이 일어난 거예요. 베드로에게. 그때 베드로가 증언했던 말씀이에요. 시작. 내가 말을 시작할 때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시길 처음 우리에게 하신 것과 같이 하는지라. 내가 주의 말씀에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신 것이 생각났노라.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주신 것과 같은 선물을 그들에게도 주셨으니 내가 누구에게 하나님의 능히 막겠느냐 하더라. 그러니까 15절에 보면 이 15절 말씀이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하니라. 이 생명 얻는 회개가 이제 저기 성령을 말하는 거예요. 15절 보면 내가 말을 할 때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기를 처음 우리에게 하신 것 같이. 그러니까 오순절 마가 다락방에 유이례적으로 임한 게 아니고 계속 임하는 거예요. 성령이 계속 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말씀들이 성경에 굉장히 많이 기록이 돼 있어요. 근데 이제 성령이 임할 때 이런 현상적인 게 일어나는데, 그러면 이렇게 광신적이고 막 신기하고 막 그런 것만 임하냐? 사실 이 성령이 임할 때 원래 예수님을 따랐던 베드로와 12제자와 70인문도 120문도가 유대인들이었잖아요. 유대인이고 지금도. 근데 이 유대교 그리스도인들이 사실은 유대적 성향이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굉장히 우리나라 양반들보다 더 차분합니다. 굉장히 침착하고 차분한 민족이에요. 근데 이들이 성령을 받으면서 미친 것 같이 된 거예요. 이 사도행전 1장, 2장 1절로 4절 말씀에 이 보면 막 방언하고 막 이게 가만히 방언을 했겠습니까? 이분들이? 성령이 임하고 그러니까. 근데 이렇게 보니까 외부에서 보니까 오순절날 전 세계에서 온 많은 유대인들이 보니까 이게 미친 것 같은 거야. 그래서 뭐 어떻게 여기냐면 사도행전 2장 6절로 7절 여기 보면 이제 내일 다룰 말씀인데 미리 좀 보면 거기 뭐라고 돼 있냐면 시작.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다 놀라고 당황하여 서로 이렇게 했어요. 요거 앞에 10절 보면, 예, 거기 보면 10절에 뭐라고 돼 있냐면 다 놀라고 신기하게 여겨요.
<laughs> 놀라고 신기하게 여기 이게 당황하는 거죠. 이거를 보는 사람도 당황하고 지금 하고 있는 사람도 당황하는 거죠. 성령이 임해서 현상이 나타나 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성령은 현상이 있어요. 예수 믿을 때는 현상이 없어요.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말아요. 물론 이제 바울같이 이제 엄청나게 갑작스럽게 이렇게 맞이하는 100만 명 중에 한 명 정도는 이게 놀라고 막 이런 게 있지만 사실 대부분은 그냥 믿습니다. 그리고 자기 결단 정도 진짜 뛰어난 사람들, 예, 그런 정도지. 난강 이상훈 뭐 이런 분들은 자기 결단을 통해 예수 딱 영접하고 그 뒤로 똑같이 평생을 살았다 그러는데, 그런 특수한 분들 외에는 이렇게 예수 믿을 때 이렇게 뭔가 현상이 잘 있지 않습니다. 근데 성령 임할 때는, 왜냐면 성령 임할 때는 보통 누구에게 임해요? 예수 믿는 사람에게 임해요. 예, 그래서 성령 임할 때 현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예, 성령이 나타날 때. 그런데 그럼 이렇게 놀랍고 신기하고 사도행전 2장 12절로 13절에 보면 거기는 뭐라고 표현까지 하냐면 시작. 다 놀라며 당황하여 서로 이르되 이 어찌 된 일이냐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뭐에 취했다? 술 먹은 것 같아요. 이게 현상이 보이는 거예요. 막 그러니까 약간 미쳤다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나 술 먹었다 뭐 이렇게 표현할 정도로 뭔가 현상이 있는데 이 성령 임할 때 그럼 이렇게 외적으로 보여지는 현상 외에 내적으로 보이는 현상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마음이 뜨거워지는 거예요. 누가복음 24장 32절이죠. 여기 예수님이 그 설명을 할 때, 말씀을 설명할 때 제자 두 명이 듣고서 있었던 일이거든. 시작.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 속에서 마음이, 그러니까 예수님은 늘 뭐 성령과 함께 하셨던 삼위일체 하나님이신지라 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러니까 예수님인지 알아요, 몰라요? 말씀을 들을 때 몰라요. 모르는데 말씀을 듣는데 마음이 어떻게 돼요? 뜨거워져요. 이거 누가 일으키는 거예요? 그게 성령의 역사하는 거죠. 그러니까 마음이 뜨거워지는 성령의 역사가 있어요. 그러니까 조용하고 차분하게 임하는 분들을 보면 아무리 조용하고 차분해도 내 마음이 뭐 어떻게 돼요? 뜨거워져요. 뜨거워져. 뭐가 임하는 걸 알아요? 성령이 임한 걸 안다니까요. 그러니까 성령이 임하는 건 그냥 누구나 다 알아요. 근데 예수가 잉태된 건, 예수를 영접한 건, 내가 중생한 건 알아요, 몰라요? 그거 아는 사람은 진짜 천재만재예요. 제 신앙 경험으로 그냥 예수를 영접할 때 내가 거듭났다, 내가 뭔가 이걸 알았다, 그거는 진짜 어마어마한 100만 분의 1명이에요, 진짜. 대부분은 그냥 그저 그래요. 그러다가 서서히 내가 아기를 가진 걸 예수의 씨를, 생명의 씨를 가진 걸 알게 되고 기쁘고 맞춰가려고, 그래서 그거대로 살려고 그러고 교회 나오면서 배우고 익히고 먼저 들은 선배들을 통해서 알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이 길을 걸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성령의 역사 속에 제가 이제 시간이 다 됐어요. 성령의 역사 속에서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야 될 게 사모해라. 성령의 역사를 뭐해라? 사모해라. 그래서 마음이 뜨거운 분들, 뜨겁게 되었던 분들은 뭐를 사모하고? 방언을 사모해라. 예언을 사모해라. 각종 은사를 사모해라. 왜냐하면 우리가 무슨 교회예요? 근데 성결이 없어? 이거 이상하잖아. 여러분, 전 세계 기독교의 장로교가 70%가 한국에 있어요. 근데 장로교가 70%가 한국에 있다고. 그래서 약간 차분하고 고신 측, 박수도 안 치고 가만히 있고 약간 이제 뭐라 그럴까, 이게 그러한 분위기에 있는 그 분위기가 장로교 고신 측이에요. 성결교는요, 아멘이 있고 박수가 있고 뜨거운 거예요. 이게 성결교회 시작할 때 북치고 장구치고 시작한 게 성결교예요. 여러분, 그걸 잊지 마세요. 이 펜타코스탈, 이 오순절 운동을 가슴에 그대로 끌어안고 이걸 전하려고 전 세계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 게 성결교회라는. 이게 우리의 종교라니까. 우리가 믿고 있는. 그래서 그럼 나머지 전 세계적으로는 뭐가 뜨겁냐? 이 펜타코스탈 운동이 엄청나게 전 세계적으로 뜨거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대에 가장 맞는 그 신앙이 뭐냐? 예, 불신자는 예수 믿고 구원받고 신자는 성령 받아 능력 입자. 이게 이 시대 가운데 가장 정말 이렇게 눌려 지내는 이 시대 속에 이 뭐라 그럴까, 비호의적인 이 사회적 분위기와 눌려지는 이 시대 속에서 가장 뜨겁게 일어나고 가장 적절한 이 시기에 맞는 신앙이 뭐냐? 성결교회 이 성령 운동입니다. 펜타코스탈 운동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래서 바울이 뭐라 그러냐면 니네들 방언을 많이 말해라. 고린도전서 14장 2절로 5절인데 한번 조금 늦어졌어도 읽어볼게요. 시작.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라. 그러나 예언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하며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위로하는 것이요, 방언을 말하는 자는 자기의 덕을 세우고 예언하는 자는 교회의 덕을 세우나니, 나는 너희가 다 방언 말하기를 원하나 특별히 예언하기를 원하노라. 만일 방언을 말하는 자가 통역하여 교회의 덕을 세우지 아니하면 예언한 자만 못하니라. 예, 이게 이제 교회 안에서 방언을 말하는 거예요. 개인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전에는 이 교회에서 저희 예수전도단에서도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제가 일어나서 방언을 말하고 막 이런 일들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이 어떤 공동체 가운데, 이 교회 가운데 공식적으로 방언을 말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걸 통변하는 사람들이 있었고 예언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이거는 초대교회에 있었던 전통입니다. 부정할 수 없는 전통이에요. 그런데 지금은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방언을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건 상관없어요. 교회적으로 하는 게 위험해서 그게 다 사라졌어요. 하도 다 각각 말하니까 통변자도 없고 그래서 그게 다 사라졌거든요. 근데 개인으로 말하는 방언들은 계속 하고 있잖아요. 자, 10 몇 절이죠? 잠깐 띄워주실까요? 금방. 나는 너희가 다 방언 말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누가? 바울이. 그래서 여러분 말씀을 보면 고린도전서 14장 39절 40절에 보면 뭐라고 부탁을 하냐면 이 바울이 교회에게 뭐라고 부탁을 하냐면 시작. 그런즉 내 형제들아 예언하기를 사모하며 방언 말하기를 금하지 말라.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그러니까 방언 말하는 것을 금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계속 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대신 막 너무 이게 방언이 약간 좀 다른 데서 보기에 약간 광신적이고 막 그럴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 있게 해라? 품위 있게 해라. 질서 있게 해라. 이거는 질서는 뭐냐면 이게 공식적으로 방언을 말하는 사람들이 일어났다 앉고 통역하고 일어났다 앉고 이렇게 했던 과거가 있어요. 그래서 앞에서 방언을 말하고 있으면 통역하기까지 기다렸다 해야지, 말하고 있을 때 또 말하고 이러면 혼란이 오니까 질서 있게 하라는 뜻이에요. 이거는 교회적인 공식적인 방언과 통변의 일이고요. 개인적으로 할 때 중요한 게 품위 있게 해야 되는 거예요. 너무 이렇게 요란하고 이렇게 기도원 같은 데 가면 막 우다다다 우다다다 막 하는 게 있어요. 근데 여러분 하여간 기도원에서는 독방에 들어가서 얼마든지 하지만 이렇게 이제 공개적인 우리 교회 안에서 할 때는 방언을 말하되, 여러분 방언은 바울의 권면입니다. 다 말해야 되고 금하지 말아야 되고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해라? 품위 있게 하시기 바랍니다. 너무 남들에게 어려움을 주거나 피해 주지 않도록 품위 있게 조화롭게 하시고요. 그래서 바울이 어느 정도로 하냐면 고린도전서 14장 18절이에요. 18절 시작. 내가 너희 모든 사람보다 더 방언을 말함으로 하나님께, 내가 너희 모든 사람보다 뭘 더 많이 해요? 여러분 금하지 마세요. 못 받은 사람들은 받으세요. 성결교회예요. 성결교우들이고. 여러분 그리고 사모하세요. 이게 부정적인 게 아니에요. 이런 거를 부정적으로 여기고 하는 게 장로교에서 한 거예요. 장로교에서 그렇게 한 거라고. 이런 건 광신적인 거다. 이건 오순절날 끝난 거다. 이거는 오순절 그 시대에 초대교회에 나오고 만 거다. 이 프레임이, 이 잘못된 성경 해석이 장로교에서 비롯돼 가지고 이 성경에 시퍼렇게 살아있는 것들을 다 눌러놓고 감추고 한국교회 안에 이거를, 왜냐하면 장로교회가 70%니까 한국교회가.
이걸 눌러놓고 이랬던 거예요. 근데 1907년 정빈과 김상준의 이 성결 교우들이 북치고 장구치면서 외쳤던 거예요. 불신자는 예수 믿어 구원받고 신자는 성령 받아 능력 입자. 그러면서 북치고 장구치고 일어나면서 성결의 복음을 전하기 시작해서 그 복음이 여기까지 온 것이라는 거. 멈추지 말고 계속하시고 아직 방언이나 아직 은혜가 예언이나 이런 것들을 더 사모하시고 그래서 달려가는 큰 은혜가 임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합심해서 기도하실 때 여러분들 늘 기도하시는 바와 같이 연약한 환우들 또 고난받는 분들 연로하신 분들 잊지 마시고 같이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교회 11월 달 여러 가지 행사들, 그리고 이번 주일 우리 추수감사절 패밀리 데이 새가족, 나의 가족, 교회 가족들 다 와서 풍성하게 우리 행사가 진행되도록 우리 11월 달 그 그린벨트 해제와 둔촌동 한 영혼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역사가 일어나도록 여러분 각자의 기도 제목 붙들고 우리 주여 부르짖고 기도하며 나갑니다. 부르짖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